반갑습니다. 인생의 오후, 여러분의 믿음직한 은퇴 파트너이고자 하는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바야흐로 코스피 오천 시대가 곧 열릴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축포를 터뜨립니다. 한국 증시 역사상 최고점 돌파, 반도체 슈퍼사이클, 수출 신기록 경신. 듣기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소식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계좌를 한번 열어보십시오. 정말 여러분의 계좌도 뉴스처럼 오천 포인트의 축제를 즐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수는 오르는데 내가 가진 건설주, 유통주, 혹은 몇 년 전 좋다고 해서 사둔 내수주들은 파랗게 질려있지는 않습니까? 이 괴리감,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이제 완벽하게 두 개의 세상으로 갈라졌기 때문입니다. 안에서 갇혀 지내는 기업과 밖으로 나가 달러를 벌어오는 기업, 죽어가는 내수와 폭발하는 수출, 이 명암이 너무나도 뚜렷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승자들의 리그에 관한 것입니다. 남들이 한국 주식 안 되라고 손사래 칠 때 조용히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압도하고 있는 괴물 같은 ETF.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통의 강자 Rise 수출주 이티에프마저 제치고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뜨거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신흥 강자. 단순히 지수를 따라가는 멍청한 투자가 아니라 관세청의 수출 데이터와 구글의 검색량을 추적해서 매니저가 매일매일 포트폴리오를 갈아 끼우는 최첨단 액티브 전략. 오늘의 주인공 KoAct K수출 핵심기업 톱 삼십 액티브를 전격 해부합니다. 은퇴자의 계좌에 왜 수출 국가대표 삼십 명을 고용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데이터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제일 부 대한민국 오 년의 수출 역사. 누가 진짜 돈을 벌었나? 먼저 우리는 숲을 봐야 합니다. 지난 오 년간 대한민국이라는 주식회사가 어떻게 돈을 벌어왔는지 그 흐름을 읽어야 이 이티에프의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을 기억하십니까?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멈췄을 때 우리를 먹여 살린 건 가전과 일부 반도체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반도체입니다. 단순한 메모리 반도체가 아닙니다. 챗 지피티가 쏘아올린 AI 혁명, 여기에 필수적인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를 누가 만듭니까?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입니다. 지난 삼 년간 이 분야의 수출 증가율은 매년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그냥 호황이 아니라 산업혁명입니다. 두 번째 주인공, 방산 K-디펜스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분쟁. 세계는 불안해졌지만 역설적으로 한국의 탱크와 자주포는 없어서 못 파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폴란드를 시작으로 루마니아, 중동까지.
방산 수출액은 지난 오 년 사이 삼 배가 넘게 폭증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이들의 주가 그래프는 에베레스트 산처럼 우상향했습니다. 세 번째 주인공, 조선 shipbuilding입니다. 조선업 끝났다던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친환경 선박 교체 주기와 맞물려 한국 조선소의 도크는 이천이십구 년 물량까지 꽉 찼습니다. 봉여들 조선지고 묘고 그리마님저가 저렴함 추군 추구의 물량까지 꽉 이천이십구 년 물량까지 꽉 찼습니다. 배를 만들 자리가 없어서 주문을 거절하는 슈퍼사이클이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병, K-푸드와 뷰티입니다. 불닭볶음면이 미국 텍사스마트에서 품절되고 한국 화장품이 일본 여고생들의 파우치를 점령했습니다. 라면 수출액 일조 원 돌파. 이게 이천이십사 년의 현실이었습니다. 자, 이 흐름의 공통점이 보이십니까? 전부 수출입니다. 한국 안에서 물건 팔아서는 답이 없습니다. 인구는 줄고 내수는 얼어붙었으니까요. 결국 은퇴자인 우리가 투자해야 할 곳은 명확합니다. 달러를 벌어오는 기업. 그런데 이 모든 섹터를 하나하나 공부해서 개별 종목을 사기엔 너무 머리가 아프시죠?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바로 수출 테마 이티에프입니다. 제이부, 왕좌의 게임, Rise vs KoAct. 승자는 누구인가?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대결 구도가 펼쳐집니다. 수출주 이티에프계의 전통 강호 라이즈 수출주와 오늘의 주인공인 신흥 강자 KoAct K 수출 핵심 기업 톱 삼십 액티브. 먼저 형님격인 라이즈 수출주의 성적표를 볼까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익률 십사 점 일 퍼센트. 예열을 마쳤죠. 이천이십사 년 수익률 육십일 점 육 퍼센트. 폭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익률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전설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 연초 대비 수익률 십이 점 삼 퍼센트. 은퇴 자금을 묻어뒀다면 삼 년 만에 자산이 삼 배 가까이 불어났을 겁니다. 정말 훌륭한 이티에프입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굳이 후발주자인 코액트를 들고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시점의 수익률을 보십시오. 라이즈가 십이 점 삼 퍼센트를 달리고 있을 때 코액트는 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에이, 겨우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이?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운용 방식의 승리이자 액티브의 힘입니다. 라이즈는 기본적으로 정해진 지수를 따라가는 성격이 강합니다. 한번 포트폴리오를 짜면 묵직하게 갑니다. 반면 코액트는 이름 뒤에 붙은 액티브가 핵심입니다. 이 이티에프의 매니저는 마치 사냥개처럼 움직입니다. 매일 아침 관세청 서버에 접속해 수출 데이터를 긁어옵니다. 어? 지난달보다 미국향 변압기 수출이 삼십 퍼센트 늘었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비중 더 늘려. 어?
중국에서 화장품 수출이 조금 꺾였는데 아모레퍼시픽 비중 줄여! 이렇게 기민하게 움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들어 반도체가 잠시 숨고르기를 할 때 코액트는 빠르게 방산과 전력기기 비중을 미세 조정하며 Rise보다 이 점 오 퍼센트 더 높은 수익을 쥐어짜낸 겁니다. 은퇴자에게 일 퍼센트는 소중합니다. 그 일 퍼센트가 복리로 쌓이면 십 년 뒤의 노후가 달라지니까요. 제삼 부 코액트의 비밀 무기 삼 가지 승리 공식. 그렇다면 이 KoAct 이티에프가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길래 코스피 지수를 비웃고 형님 이티에프를 따돌리는 걸까요? 그 비밀 무기 삼 가지를 공개합니다. 비밀. 시장을 이기는 알파, 썩은 사과 골라내기. 여러분, 코스피 이백 지수 ETF 많이 가지고 계시죠? 그 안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우등생도 있지만 건설, 유통, 통신처럼 성장이 멈춘 열등생들도 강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시장 지수를 사면 이 열등생들이 우등생의 성적을 깎아먹습니다. 하지만 코악트는 딱 삼십 명만 뽑습니다. 전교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오직 수출 성적표가 좋은 녀석들로만 정예 부대를 꾸립니다. 내수주, 건설주, 아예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상장 직후 사 개월 만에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낸 비결이 바로 이 군살 빼기에 있습니다. 비밀, 반도체 몰빵은 위험해. 황금 비율의 포트폴리오. 수출 잘 되면 그냥 반도체 ETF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위험한 생각입니다. 반도체는 사이클을 탑니다. 좋을 땐 좋지만 꺾이면 반토막이 납니다. 은퇴 자금으로 그런 롤러코스터를 타시면 심장마비 걸립니다. 코액트는 영리합니다. 반도체 비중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가져가면서 그 빈자리를 방산, 조선, 기계, 음식료로 채웁니다. 반도체가 쉴 때는 방산이 터져주고 방산이 쉴 때는 조선이 받쳐줍니다. 이것이 바로 상승 탄력은 유지하되 변동성은 낮추는 황금 비율입니다. 비밀 삼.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관세청과 구글의 콜라보. 이게 진짜 압권입니다. 보통의 펀드 매니저들은 기업 탐방을 가거나 리포트를 봅니다. 이건 과거의 정보죠. 하지만 KoAct 운영팀은 빅데이터를 봅니다. 매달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발표되는 관세청 수출 잠정치 데이터. 이걸 누구보다 빨리 분석해서 포트폴리오에 반영합니다. 거기에 구글 트렌드 검색량까지 봅니다. 미국에서 코리안 라멘 검색량이 폭증한다? 아직 수출 데이터에 찍히기 전이라도 삼양식품을 먼저 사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passive 이티에프가 죽었다 깨어나도 흉내낼 수 없는 트렌드 선점 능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력의 결과입니다. 제사 부 하지만 주의사항은 없나? 은퇴자를 위한 조언. 물론 세상에 완벽한 상품은 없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죠. 첫째, 서른 개 종목 집중 투자의 리스크입니다. 이백 개를 담는 코스피 이백보다는 당연히 변동성이 큽니다. 만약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에 불이라도 나면, 혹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수출 계약이 취소되면 그 충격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둘째, 글로벌 경기 침체입니다. 이 ETF 이름이 뭡니까? 수출입니다. 만약 미국이나 중국이 경제가 완전히 망가져서 지갑을 닫아버리면 수출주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내수주가 차라리 방어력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현재의 세상을 보십시오. AI 전쟁은 끝날 기미가 안 보이고 지정학적 분쟁으로 무기는 계속 필요하며 기후위기로 친환경 선박은 필수입니다. 수출이라는 키워드는 당분간 대한민국의 유일한 동아줄입니다. 클로징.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국가대표를 모셔라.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연금 계좌에 무엇을 담고 계십니까? 혹시 십 년째 제자리 걸음인 코스피 지수를 들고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며 한숨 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바꾸셔야 합니다. 한국 시장 전체에 베팅하지 마십시오. 한국 시장을 먹여 살리는 일 등 일꾼들에게만 베팅하십시오. KoAct, K수출, 핵심기업 톱 삼십 액티브. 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시장을 지배했던 Rise 수출주 이티에프의 아성을 뛰어넘어 이천이십육 년 더 빠르고 더 스마트하게 진화한 이 녀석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공격수로 기용하십시오. 은퇴자라고 해서 무조건 채권만 사고 은행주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 자산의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달러를 벌어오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장착해야 물가 상승을 이기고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연금 계좌에서 이 이티에프를 십육 점 칠 퍼센트 비중으로 담고 있습니다. 나는 한국의 내수보다는 세계와 싸워 이기는 한국 기업을 믿는다. 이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지금 바로 증권사 앱을 켜고 KoAct 수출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계좌가 국가대표 수출 기업들과 함께 비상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